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을 희망찬 하루로 이끌어 나가게 해줄 구슬이 인사드립니다. 자, 3월 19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가볼게요. 쥐띠, 따뜻한 말과 배려가 큰 힘이 돼요. 오늘은 말을 한마디 하시더라도 서로서로 안부를 물으면서 조금 비교적 좋은 흐름새로 달려가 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의 일지는 상승하는 운이에요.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소띠, 하지 말아야 할 일에 유혹이 들어옵니다. 보이지 않는 돈에. 보이지 않는 돈 뭐 어디다 얼마를 투자할까 뭐 어떻게 된다 막 이런 데에 대해서 유혹이 들어와요. 근데 거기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. 정중하게 예쁘게 예쁜 말로 거절을 하시는 게 좋은 하루입니다. 자, 범띠 갈게요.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한 다음에 후회하지 마시고 말 조심, 입 조심, 행동 조심. 아무리 바쁘더라도 또 아무리 성의가 없어도 상대방에게 예의는 표시하는 게 좋아요. 그냥 꾹꾹 감춰놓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진짜 진짜 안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성의 표시를 해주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토끼띠 갑니다. 서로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건 아닐까요? 애정의 빨간불이 들어왔어요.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서로가 이렇게 못 믿는 그런 게 자꾸 자꾸 쌓아지겠죠? 그러니까 오늘은 절대 서로의 안부를 전해주면서 못 보면 또 보면이야 저녁에 잠깐 만날 수도 있겠지만 서로 못 보는 상태라면 서로의 안부에 전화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자, 용띠 갑니다. 아무것도 미련도 없고 거칠 게 없다. 혼자서 이런 생각 하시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? 자, 속상하다고 술 같은 거 많이 드시지 마시고 그런 술이나 아니면 유흥에 의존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 내가 이렇게 자중자애 하셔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갔으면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뱀띠 갈게요. 무조건 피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부딪혀야 돼요. 정면 대결 하셔야 내가 이기든 내가 지든 가지고 잘못했다고 고개 숙이고 들어가는데 자기네들이 어떻게 할 거야? 자, 오늘은 그런 일을 자, 많이 이렇게 생각하셔서 깨끗하게 마무리 짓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말띠 갑니다. 보이지 않는다고 불안해하면 이 세상에 사는 의미가 없어요. 나 혼자만 왜 이러나, 뭐 나 혼자만 안 되나 이런 생각 절대 금물이에요. 정리정돈을 잘 하셔서 소일거리라도 뭐라도 찾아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노름 이런 거 해봤자예요. 뭐 안 되니까 한탕주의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. 자, 양띠 갈게요. 내가 나를 알기도 힘이 드는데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알아달라고 그래요. 그죠? 내가 내 자신도 모르는데 참말로 상대방이 나를 어찌 알아준다요? 그래서 좀 감정 대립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나를 알아달라고 감정에 몰입해서 괜히 그러지 마세요. 구설에 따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원숭이띠. 본의 아니게 가해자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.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기가 일상이에요. 그래서 내 발등 내가 찍는 일이 생깁니다. 그래서 조금 절대 함부로 나서지 마시고 저 일도 꼭 내가 있으면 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버리세요. 잘못하면 내 발등 내가 찍는 그런 하루가 될 것입니다. 닭띠 갑니다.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돈과 명예를 다 잃었으니 어쩜 좋아요. 참 안타깝죠. 갈수록 힘들어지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조금 좀 돈 좀 덜 쓰지 그러셨어, 있을 때. 자, 그래서 오늘은 내가 한탄을 하는 날이에요. 그때 그렇게 좀 아낄 걸 하고. 한탄하면 뭐 할 거야? 이미 늦었지. 다 어디 강물이나 바다에 갖다 내 던져버리고 다시 시작하세요. 자, 개띠. 상대에 대해 점점 생각이 달라지게 되네요. 왜? 소박한 일탈을 경험해 보겠어요. 그래서 대인관계에서도 먼저 다가가시면 오늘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운입니다. 돼지띠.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하게 돼 있어요. 사람이 두 번 배신하라는 법은 없거든요. 그래서 믿지 마세요. 내가 너한테 어저께 배신당했는데 오늘 너를 또 믿을까? 근데 정이 약해서 또 믿게 되거든요. 근데 믿지 마세요. 다시는 그런 이렇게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절대 냉정하셔야 돼요. 친구가 됐던 뭐 누가 뭐 옆에 지인이 됐던 언니 동생 오빠가 누가 됐든지 간에 한 번 속은 사람한테는 두 번 다시는 또 정에 약해서 이끌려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운세 여기까지고요. 자, 오늘도 희망찬 내일을 위하여 열심히 사는 당신 보기 좋습니다.
네, 재원사입니다.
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.
아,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네, 재원사입니다.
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?
아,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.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. 네, 재혼사입니다.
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.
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사업으로 인한 고민, 취업으로 인한 고민, 결혼으로 인한 고민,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.